이렇게 걸어와서 간단하게 또 이렇게, 나 요즘에 걸어서 타네, 비행기를. 벌써 왔는데 산세가 마을 마을 이렇게 돼 있는 게 한국이나 일본이나 대만이나 대만 국기 이렇게. <laughs> 반갑다. 회사마다 이렇게, 아유, 버스 색깔이 달라요. 완전히 공항 셔틀버스. 아까 막 시커먼 게 독수리 문양도 갔는데, 와, 버스가 되게 이렇게 생겼어. 버스 안에다가 여기다 가방 다 실어놓고 층층대로 올라가 타면 돼요. 역시 대만 중국다운 의구 스타일. 여기는 또 엄지손가락 척, 엄지척. 의자 하나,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와, 이쁘다. 중국식 테이블, 의자, 이렇게 리셉션. 여기, 이쁘다. 와, 이게 호텔이란 말이야. 이게 쇼핑 아케이드도 같이 있고, 넓게, 포토존도 있고, 하하. 일단 1시간 전에 왔기 때문에 가방은 맡겨놓고 허기를 해결해야지. 배가 고프니까. 하하. 이게 정문인데 버스가 뒤에 서가지고 거꾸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호텔 이름도 없냐고 그러지? 이거 생화인데? 이거 온시디움 옐로우 댄싱 레이디들. 아, 이쁘다. 이쁘다. 내 눈에 이런 게 있으니 안 뛰나. 하하, 이쁘다. 생화예요, 생화. 이렇게. 저 빌딩, 요게 꽃인지 꽃 같은데? 선인장 꽃? 그치? 꽃인지 나무인지 꽃이다. 아, 이거 이렇게 흔들려. 꽃이다. 아, 어우, 되게 높네. 대만을 상징하는 게 요거하고 저기, 이 길 찾길 나간다. 안 된다. 해태에다가 양쪽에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위에까지 쇼핑센터예요. 얘가 시드니 QVB 같이 명품관 있고 이러네. 얘가 제일 알아주는 데인가 보다. 아카맥스 저기는 또 관광 명소인가? 사람들이 많네. 또 이거 여기만 있는 거 이거 글록시니아가 이렇게 꽃 피워가지고 줄줄줄줄 늘어져 있네. 이거 그냥 두고 갈 수가 없어. 사진 찍고. 아, 배고파. 여기 입구서부터 이렇게 해놓으면은 갤러리 분위기, 이게 어린애 작품인지 사진 인쇄물인지 어떤 작가가 이렇게, 어? 하하, 이렇게, 아, 그 유명한 그 타워가 명품관이었어. 이렇게 겨우 그냥 아이고 지쳐. 훅 지치네. 너무 너무 늦게 먹어서 아, 훅 지쳐. 아, 다운되겠네. 그래서 스타벅스에서 얼음물 좀 챙겨야 돼. 아이스 롱블랙으로 좀 몸 좀 식혀야 되겠어. 하하. 아이고, 애들 이쁘겠다. 우리 아라디만큼 잘 그리는데. 하하하. 지금 요 빌딩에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 요 빌딩. 아, 완전히 빙 둘러서 이 빌딩에 와서 있어요. 이렇게 하하. 저렇게 상징적인 빌딩이 지어놓고 거기가 명품관이고 백화점이고. 아우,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이렇게 스카이몰이 올라가는데 또 이렇게 아이고.
기막혀.
빛이 틀려. 어휴. 어우, 막 올라오는 게 귀 막힌다.
다 왔어요.
스타워즈 이렇게 생화네. 허헤이.
여기 다 생화를 키워가면서 이렇게 있는 것만 보이지? 와, 또 이 높은 데로 올라와서. 그래도 여기는 좀, 길이 쫙 뚫렸다.
계획도시 느낌 있다고.
아이고, 응? 우리 애들 좋아할 거. 이렇게 수국이, 와, 이렇게 진짜 생화. 나비하고 사진 찍고, 곰하고 사진 찍고,
짜리 봉인데 이게 저기 가면
응. 오오오. 어이구, 어이구.
이게 지진을 방지해 주는 거래요.
지진을 방지한다고? 이게 지진을 방지한다고 600톤짜리 돌이라고 이게 흔들리는 거를 방지해 준대요, 이게. 아이고, 어지러워라. 와, 뭐 계속 아래층까지 계속 있네. 오, 몇 층까지 이렇게 지탱하고 있는 거야? 어우, 애들이 이거 좋아하나? 럭키레드. 이렇게 공항 태풍 영향으로. 옛날에 이렇게, 오, 이렇게 흔들리는 걸 하나? 경험하나 보다. 중량이 660톤. 100일 이 빌딩 지진 방지 시설 중에 가장 중요한 구조입니다. 어이구. 아, 지진이 있을 때 저게 슬슬 흔들리면서 중심 잡아준대. 그렇구나. 아이고, 어지러워. 이렇게 지진이 있을 때 이렇게 흔들렸을 때 태풍 불었을 때 이렇게 흔들렸대.
그래서 이거를 지탱을 해주고. 와, 빌딩 살렸네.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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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 봤어요. 이렇게. 아유, 얼마나 좋아하는지. 벽 한쪽에 다 로봇 갖다 놨었는데 좀 층계가 있는 만큼 더 이렇게 높이 올라왔네. 많이 보이게. 아, 저렇게 쫙 뚫린 도시. 이게 대만의 주택 구조. <laughs> 사는 거 다 똑같죠 뭐. 저기 이게 뿌연 게 매연이야, 연기야? 어? 이 뿌연 게 안개는 아니지? 그치? 어, 스모크 현상이지 이게 안개는 아니다고. 그래도 아유, 뭘 높이도 올라왔다. 그러니까 이렇게 미술대회도 했나 보다. 하하, 이쁘네. 콜라를 사 먹었더니 내 이름을 넣어줘가지고 이렇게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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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빛이 반사되지 않아야 나오는데 이렇게 이름을 넣어줬어요. 히어. <laughs> 참 대만 요 마을, 이렇게 마을 도시, 이렇게 옛날 집들 이렇게. 아, 이런 게 요즘 현대 도시가 돼버렸어요. 좋아, 좋다 좋다. 뮤지엄이래. 생활하는 것만 찍었지. 이 베고니아, 진짜 베고니아. 아우, 이쁘다. 내가 좋아하는 베고니아. 수국. 요 밑에 베고니아, 장미 베고니아야. 꼭 이거는 가짜 같아. 근데 진짜라니까. 생화야. 봄이니까 여기는. 이쁘다. 이건 가짜다. 요건 가짜다. 함박꽃. 하하하. 이쁘다. 내 눈은 못 속이지. 하하. 이쁘다, 이쁘다. 와우, 이렇게. 오, 이쁘다. 너무 이뻐서 사람이 앉아있는데도 내가 사진을 찍어요. 쏘리. 하하하. 너무 이뻐. 이거 수국인데?
수국인데 예뻐요, 예뻐. 빨리빨리 오래. 택시 탄다고. 요렇게. 아이고, 대만풍. 와, 좋다. 이건 뭐야? 어? 이렇게 해서 옆방하고, 좋다. 너무 넓고 좋다. 옆방하고 이렇게 통해 있어요. 이렇게. 응? 이렇게 통해 있어. 응.
그래야 좋지.
아, 여기는 아니, 틀려.
같은 룸 아니에요, 지금? 아, 룸이 틀려요?
이렇게, 이렇게 와인바가 따로 있고, 더 크지. 오, 멋있다.
아, 그럼 그방 쓰세요.
멋있다, 멋있다. 좋았어. 이렇게, 이거 화장실, 욕실, <laughs> 욕실. 좋아, 좋아. 이렇게 있어서 방에, 이렇게 통해 있다 이거지. 두, 인, 두 개. 좋아, 좋아요. 여기 2인실이라고 여기 서비스가, 어우, 이 킹 두 개야? 완전히. 완전히 뭐 뒹굴겠네. 짐을 룸 서비스까지 해주니까, 아우, 편해라. 내 손, 내 손 난리 났어요. 완전히. 하하하, 좋아, 좋아. 여기 대만적인 빌딩이야? 저게? 뭐 하는 집이지?
뭐 가서 아, 저 뭐 맵이 있네. 저 한번 보고 갈까
어?
저 맵 있다, 맵.
그러면 저.
여기가 뭐, 저기 기념할 수 있는 데야?
여기가 원래 옛날 건물인데 이 안에 무슨 복합상가처럼 만들어놨대.
아, 저 안에? 여기 이게 지도. 저 한문을 알아도 뭐가 알아 있는지 아나. 아, 여기가 이렇게 관광객들 이렇게 둘러보라고. 하하하. 아, 너무 이쁘다. 꽃말. 이쁘다. 이렇게. 이뻐요. 분위기도 좋고. 이렇게. 하하하, 새집. 하하하, 새집. 새가 비를 피하고 있어요. 오호호. 이쁘네. 여기도.
아, 엄마 사자.
이쁘다. 이거는 호주에도 있는 이거 나무야. 호주에도 있는 나무 1년 내내 뜨거운 여름에 많이 피는데 지금부터 시작인가 보다.
아이고 뭐야. 종이접기. 아, 와. 우와. 이렇게. 오. 이렇게. 멋있네. 멋있어. 멋있다, 멋있다. 응? 향나무. 응. 향 팔고. 우리 알아 좋아하는 돌멩이도 팔고. 오, it's good. 멋있어, 멋있어. 하하. 바나나 나무 공원이에요. 이국적이라 그랬나? 아, 여기 대만이지 일본이 아니고. <laughs> 아이고, 스탬프를 해다가 완전히 리뷰를 적어놓고 가면은 뽑아서 뭐 상 주나? 상품이라도 줘야지. 오, 이렇게 프라이빗한 마켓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옛날에는 사진 찍지 마세요 그랬는데 아이디어 뺏기는 것처럼. 근데 요즘에는 이런 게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면 좋아하기 때문에 사진 찍는 거 좋아해. 오, 이렇게. 이렇게. 참, 진짜 같으네. 응? 진짜 같아요. 자석, 자석.
카페가 지금부터 시작하는 시간이니까 슬금슬금 슬금 젊은 사람들이 모여요. 카페촌으로 왔어. 여기. 응? 칸나. 이렇게 칸나가 이렇게 있네. 하하하. 꽃도 피우겠지 뭐. 저거는 바나나인데 이거 바나나 새끼인가? 그럴 수도 있네. 바나나 새끼하고 이파리 똑같아요. 이렇게 우리 마당에 저 처음에 저게 너무 좋았는데.
그러면 여기 뭐 타고 가니?
택시 타고 15분.
저기 택시 타고 본죽!
가봐야
야, 본죽 있다 여기. <laughs> 여기도 백종원이 본죽이 있어요. 와이.
잠깐만.
아유, 반갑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본죽.
이쪽 방향이야.
화장실 찾아가는데 이게 있어요. 이게 덴드로비움이잖아. 이렇게 쭉쭉 늘어놓는 거. 지금 봄이니까 꽃이 폈는데, 와, 얘 좀 봐. 꽃 봉우리 좀 봐요. 어이. 와, 와, 와. 덴드로비움 이렇게 꽃이 기가 막힌 게 이렇게 있네. 막 매달려 있어요. 화장실 찾으러 2층에 올라왔는데, 하하하. 그냥 물어봤어. 없어서. 그랬더니 아래층에 있어요. 어느새 이사 갔어? 어우, 참. 아이, 참. 아래층에 이사 갔어요. 하하. 이게 유명하다는 뭐?
저도 먹게. 저도 먹게 맛 좀 보세요, 빨리.
자,
아, 배고파갖고.
빨리 먹어. 이거는 무슨 나무지? 고구마순이다. 이건 고구마순. 고구마순 나물이네. 이거하고 이거 소스 똑같잖아.
아, 그러네.
고구마순 나무다.
소스가 똑같네.
이거 먹는 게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아까 전에 이거 뺐다 잘 되더만. 약간 갈비탕 느낌인 것 같아.
아, 여기 뭐 국수에다가 이거 이렇게 해서 먹어보자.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까?
갈비탕 느낌 아니야? 먹어봐.
그러네. 갈비탕 국물이다.
뭐 하나 더 시켜야 될까?
하나 더 시켜?
하나 더 시켜?
하나 더 시킬까요?
아니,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많이 먹어, 둘이서.
오빠 봐봐. 모밀이야?
이건 모밀국수? 소바?
누군데?
비빔 소바?
이거
이거 엄마 시킨 거.
응?
엄마가 시킨 게 이게 숙주가 아니네.
이거 숙주나물이 아니야?
이거 무슨
비니라고 했는데? 빨리 와. 저기 세븐일레븐에 맥주 한 잔 생각난다고 가지. 쇼핑하고 오다가 나 여기 무거워서 앉혀놓고서는 갔는데 저 집에 아이고 됐다. 그래도 믿을 만한 사람이 있네. 저 집에 저기 오른쪽에 저거 빨간 지붕에 라이트 있는 데인데 다 와가지고 그래도 여기 아가씨들 둘이 여자애들 둘이 저희들도 날 보고 믿고서 앉았고 <laughs> 나도 든든하네. 이렇게 있으니까 길거리에 세상에 이 할머니가 미쳤지. 여기는 앉아있을 테니까 갔다 오라 했더니 훅 두고 가니까 엄마야 진짜 두고 갔네. <laughs> 아이고 빨리빨리 와. <laughs> 김치 또 사왔어요. 보자마자 김치 사갖고 고구마 한 쪼가리 먹어야지 배고파서. 대만 음식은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그래도 요 김치가 있어가지고 막김치, 종가김치네. 요거 해서 고구마 있으니까 이렇게 한 쪼가리 먹고 그래야지. <laughs> 할매 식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먹어야 기운 내지. 지쳤어, 지쳤어. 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여기가 중심지인데, 아이고, 타이페이 이렇게 애들 사진 찍는 데라고 날 기어이 세워놓고 사진 찍었어. 와, 여기 백화점이나 해챔.